안녕하세요. 저는 심장내과 전문의로 30년째 환자들을 진료하고 있는 의사입니다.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뉴스에서 듣는 심장마비 사망, 사실 그 절반은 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발생합니다. 그리고 혼자 있을 때 발생한 심장마비의 생존율은 단 5%도 되지 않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단 10초 안에 행동 하나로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사실 저도 3년 전 진료를 마치고 병원 복도를 걷다가 갑자기 가슴 한가운데가 쥐어짜듯 아프면서 숨이 막혔습니다. 심장이 쿵 멎는 느낌, 손끝이 싸늘해지고 시야가 좁아지는 걸 느꼈습니다. 의료진이 곁에 없었기 때문에 저는 즉시 제가 환자들에게 가르치던 방법을 시행했습니다. 바로 강한 기침을 반복하는 것, 이것이 제 생명을 구했습니다. 심장마비가 시작되면 심장이 제대로 뛰지 않기 때문에 혈액이 뇌로 공급되지 못하고 의식이 빠르게 사라집니다. 하지만 강하게 기침을 하면 가슴 속 압력이 순간적으로 높아지면서 심장이 임시로 펌프처럼 작동하게 됩니다. 저는 그 방법으로 단 10초를 버텼고 그 사이 의식이 돌아왔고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. 실제로 저와 같은 상황에서 수많은 환자들이 이 행동 하나로 생존했습니다. 한국에서 매년 약 3만 명이 심장마비로 목숨을 잃습니다. 그중 절반 이상이 병원 도착 전 사망합니다. 즉, 우리가 집이나 길거리에서 쓰러졌을 때 주변에 아무도 없다면 생존 확률은 5% 미만입니다. 그러나 응급대처법을 알고 실제로 행동한 사람의 생존율은 10배 이상 높아집니다. 결국 차이는 지식이 아니라 그 10초 안에 행동하느냐의 문제입니다. 몇 해 전 제 환자 중 76세 박중권 어르신이 계셨습니다. 새벽에 갑자기 가슴이 조여오는 통증으로 깨어나셨는데 다행히 예전에 방송에서 제가 말한 기침 심폐소생술을 기억하고 계셨습니다. 그분은 침착하게 기침을 반복하고 가슴을 두드리며 119에 신고했습니다. 병원에 오셨을 때 심전도상 분명히 심근경색이 있었지만 그 10초의 행동 덕분에 의식과 호흡이 유지되어 응급시술까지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그분은 지금도 건강하게 외래 진료를 받고 계십니다. 반대로 68세 남성 환자분은 출근길 엘리베이터 안에서 갑작스러운 통증을 느꼈습니다. 주변 사람들이 있었지만 아무도 그 상황을 심장마비라고 생각하지 못했죠. 도움을 받지 못한 채 그대로 의식을 잃었고 병원 도착 시 이미 심장이 멈춘 상태였습니다. 심장마비는 단 1분, 아니 10초가 생사를 나눕니다.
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혼자 있을 때, 심장마비가 왔을 때 해야 할 행동 세 가지를요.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가슴 깊은 곳에서 강하게 쿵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기침하세요. 5초마다 한 번씩 규칙적으로 반복합니다. 이렇게 하면 가슴 속 압력이 높아져 일시적으로 혈류가 유지됩니다. 가슴의 왼쪽, 명치 바로 위 중앙 부위를 주먹으로 강하게 두드립니다. 통증이 있더라도 괜찮습니다. 이 자극이 심장 전기 신호를 깨워 리듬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. 엄지와 검지 사이 움푹 들어간 곳을 강하게 눌러줍니다. 혈관 자극과 통증 자극이 동시에 전달되어 혈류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. 물론 이 행동들은 시간을 벌기 위한 응급 대응입니다. 동시에 반드시 119에 신고하고 스피커폰으로 구조 요청을 해두셔야 합니다. 미국 심장협회 AHA와 독일 응급의학회에서도 혼자 있을 때 발생하는 심정지 상황에서 기침 CPR의 응급 효과를 공식적으로 보고했습니다. 다만 이 방법은 모든 심장 질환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며 시간을 벌기 위한 응급 임시조치로 이해하셔야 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즉시 119 신고와 빠른 병원 이송입니다. 심장마비는 갑자기 오지만 사실은 오랜 시간의 습관이 원인입니다. 첫 번째, 담배를 끊으시고 두 번째, 짠 음식과 기름진 음식을 줄이세요. 세 번째, 하루 30분 꾸준히 걷기. 네 번째, 스트레스는 그 어떤 독보다 해롭습니다. 다섯 번째, 그리고 1년에 한 번은 심전도 검사를 꼭 하십시오. 이건 의사로서가 아니라 한 번 심장마비를 겪은 사람으로서 드리는 진심 어린 조언입니다. 심장마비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. 하지만 그 순간 당신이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생사를 결정합니다. 단 10초의 용기, 그리고 이 영상을 아는 것, 그것만으로도 당신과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을 가족, 친구, 부모님께 꼭 공유해 주세요. 당신의 10초가 생명을 지킵니다.